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 말씀은 시편 139편, 140편의 말씀입니다. 139편부터 142편까지 모두 다윗의 노래라고 표제가 적혀 있습니다. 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지은 시편입니다. 139편에 우리 1절, 2절, 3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나를 샅샅이 살펴보셨으니 나를 환히 알고 계십니다. 내가 앉아 있거나 서 있거나 주님께서는 다 아십니다. 멀리서도 내 생각을 다 알고 계십니다. 내가 길을 가거나 누워 있거나 주님께서는 다 살피고 계시니 내 모든 행실을 다 알고 계십니다. 아멘. 다윗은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철저하게 경험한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은 고백하죠. 하나님이 나를 너무나 잘 알고 계신다. 하나님은 우리를 샅샅이 알고 계십니다. 다윗의 심중에 믿음이 있었을 때 하나님은 그 믿음을 그 누구보다도 잘 알고 그를 지켜 보호하여 주셨습니다. 골리앗 앞에 다윗 다 말렸거든요. 어떻게 네가 가서 저 골리앗 앞에 싸울 수 있겠느냐? 다윗의 심중에는 그런 사람들이 모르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그 믿음을 보시고 그의 중심을 보시고 골리앗 앞에서 그를 지켜주셨고 사울왕 앞에서 그를 지켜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지키고 선한 양심을 지키고 살아간다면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몰라줘도 상관없습니다. 주님이 그것을 아시기 때문에 우리를 위기 가운데서 분명히 구해주실 것이고 어려움 중에 길을 내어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다윗이 밧세바를 취하기 위해 자기의 신하인 우리아를 죽일 때 아무도 모르게 그 일을 진행했거든요. 모든 사람을 다 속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속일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때도 다윗의 중심을 보고 계셨고 그 죄를 철저하게 드러나게 하셔서 그 죄의 대가를 치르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은 다 속일 수 있습니다. 내 가족도 속일 수 있습니다. 심지어 많은 사람은 자기도 속이며 삽니다. 나는 지금 잘 살고 있어. 나는 지금 문제가 없어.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알고 계시기에 그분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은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을 믿는 사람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담대할 수 있습니다. 아, 지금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신다. 지금도 하나님은 나를 알고 계신다. 그 마음으로 외로움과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고 또한 죄의 유혹 앞에서도 하나님이 지금 나를 보고 계시다는 하나님 인식이 있을 때 우리는 담대하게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기억하며 살아갑시다. 하나님을 인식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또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16절, 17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형질이 갖추어지기도 전부터 주님께서는 나를 보고 계셨으며 나에게 정하여진 날들이 아직 시작되기도 전에 이미 주님의 책에 다 기록되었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생각이 어찌 그리도 심오한지요. 그 수가 어찌 그렇게도 많은지요. 아멘. 형질이 갖추어지기 전부터 주님이 우리를 보고 계셨고 나의 날들이 시작되기도 전부터 주님의 책에 다 기록되었다라고 고백합니다. 이 본문만을 우리가 묵상하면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운명론인가? 모든 것은 다 이미 정해져 있어서 우리가 어떻게 하든지 그 길로밖에 갈 수 없는 것인가? 우리는 마치 하나님 만든 로보트와 같은 것인가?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결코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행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에게 심지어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날 수 있는 자유의지까지 우리에게 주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이 두 가지가 함께 갑니다. 우리 생각에는 하나님이 다 정해 놓으시면 우리 결정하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는가, 두 개가 양립할 수 없으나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는 참 놀랍게도 우리에게 완전한 자유를 주셨고 그리고 하나님의 완벽한 계획이 함께 이중주를 이루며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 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고백하잖아요. 17절에 어찌 하나님 생각이 그렇게 심오하고 그 수가 어찌 그렇게도 많은지요. 이것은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야 할 일입니다. 이 믿음을 우리가 가지고 있다면 우리의 삶을 바라보는 관점이 많이 달라져 갑니다. 우리의 삶이 우리의 모든 생활 속에서 하나님이 깊이 개입해 계시다라는 믿음을 우리는 가지고 살 수 있습니다. 우리의 날이 시작되기도 전에 우리를 보고 계신 하나님이시라면 지금도 우리의 삶을 보고 계신 분이시고, 우리가 지어지기도 전에 우리와 함께 하신 분이시라면 당연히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나의 하루의 삶은 주님의 손길과 주님의 섭리가 깊이 개입한 삶이라고 우리는 믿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또 월요일이 시작되었고 또 올 한 해도 이제 11월 중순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 한 해는 또 이렇게 저물어 갈 것입니다. 때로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똑같은 작년과 똑같은 한 해가 아니었나. 그럼 내년도 똑같지 않을까? 지난주와 똑같은 이번 주가 아닐까? 어제와 큰 변화가 없는 오늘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그 가운데 무기력함에 빠지기도 하고 우울함과 불안함을 느끼기도 합니다. 그러나 정말 우리에게 믿음이 있다면 오늘 이 하루가 살아계신 하나님이 깊이 개입하시는 하루이고 나의 삶의 자리 속에서 그 하나님의 손길을 오늘도 발견하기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사람은 똑같은 일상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송하며 참된 감사를 드리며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는 거기로부터 나옵니다. 내 삶에 깊이 개입한 하나님의 손길, 마치 하나님이 어린아이를 뒷짐지고 뒤에서 바라보는 부모의 마음으로 우리에게 마음대로 갈 수 있는 길을 허락해 주셨지만 그 뒤에서 우리를 오늘도 바라보시며 온전한 길로 갈 수 있도록 때로는 인도해 주시고 넘어질 것 같으면 붙잡아 주시는 그 하나님임을 믿고 오늘도 우리는 우리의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어지는 시편 140편에 우리 1절과 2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주님, 악인에게서 나를 건져주시고 포악한 자에게서 나를 보호하여 주십시오. 그들은 속으로 악을 계획하고 날마다 전쟁을 준비하러 모입니다. 다윗은 그의 인생 속에서 수많은 악인들을 경험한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은 깨달았습니다. 그 악인들을 내가 다 상대할 수가 없고 하나님이 도와주셔야만, 하나님이 지켜주셔야만 저 악인들로부터, 저 악한 세상으로부터 본인이 보호받을 수 있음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구하죠. 주님, 나를 보호해 주십시오. 나와 함께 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합니다. 날마다 우리도 이 기도를 주님께 드려야 합니다. 우리를 지켜주십시오. 저 악한 세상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주십시오. 그런데 잘 생각해 보면 물론 악인이 있고 악한 상황이 외부에 있으나 가장 악한 것은 우리의 내면에 있습니다. 우리 안에 얼마나 무서운 생각들이 많이 자리 잡고 있고 우리 안에 얼마나 악독한 미움과 증오심이 있는지, 그 미움은 독이 되어서 우리의 영혼을 망가뜨리는데도 우리는 그것을 붙잡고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우리 안에 악한 것들이 떠나가기를 또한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모든 악으로부터, 악한 생각으로부터, 악한 영으로부터, 세상의 유혹으로부터 지켜주시기를 기도하고 세상 속에서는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전한 삶을 살아가게 해주시기를 우리가 기도하며 오늘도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이 다윗의 기도를 묵상하시며 이 하루도 살아갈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